고집이 너무 세고 지 맘대로 하려고 하고, 어? 뭐, 뭐 사인을 막 이렇게 뭐 하는 것 같은데 막 뭐라고 사인하고 하네, 하네. 자기가 뭐 사장인지 뭔지 뭐 막, 뭐 사인을 많이 하는 사람이네.
음. 음, 네네네.
어. 막 뭐를 사인을 하고 막 뭐라 이렇게 하네. 사람으로 인한, 또 금전으로 인한, 왜 이렇게 빼돌리는 게 많어.
네네네.
아주 아주 그냥. 근데 이 사람은 음, 형제아들하고는 아, 이게 인연이 없다. 응?
아, 그런 것까지 보이세요?
아니, 형제가 나오잖아요. 형제 간에 인연이 없고, 응? 인연이 없어. 그리고, 응? 왜 근데 왜 다른 사람들한테는 이렇게 오는 사람이 많고, 어? 내치는 사람도 많고, 응?
음.
그래요. 뒤로 빼돌리는 게 많다고. 뒤로. 뒤로 금전은, 금전을 빼돌리는 게 많다고. 어?
아, 이 사람이.
내게 아닌 거를 가져가지고 뒤에다 숨겨놓는다고.
그거 어떻게 횡령 막 이런 거 아니에요?
그렇지. 그런 거지.